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Go go! 할 수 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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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좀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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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아,
아유, 아유,
아.
아, 아, 어쩌세요? 아. 안녕하세요, 뚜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오랜만에 구독자 업힐 피알 도전 영상입니다. 이제 구독자여 업힐 피알에 도전하라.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 이제 피알에 도전하고 싶다고 해서 의뢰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오셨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 미니벨로 위주로 네, 라이딩을 하고 있는 닉네임은 시행착오라고 뭐 다들 알고 있습니다.
몇 년생이시죠?
아, 칠십팔 년생입니다.
아, 칠십팔 년생. 마흔일곱이시네요. 우리 세는 나이로.
아, 아, 예.
예, 예.
아, 예.
자, 오늘 자전거가 어떤 거냐면 로드도 아니고 엠티비도 아니고 바로 미니벨로입니다. Only 미니벨로만. 미니벨로만 몇 년 타셨죠?
육 년, 예.
아, 미니벨로만. 지금 갖고 계신 게 브롬톤, 버디.
이제 브롬톤이랑 버디. 예.
아, 이렇게 두 개로 계속 부산의 만덕고개를 매일 넘어서 출퇴근을 하십니다. 좀 꾸준하신 분. 자, 이게 오늘 도전할 자전거 버디. 어, 유명한 미니벨로죠. 예, 뭐 지금 몇 단입니까 이게?
예.
예.
사실 derailleur가 없어서, 예.
아, 맞네. derailleur가 없네, 맞지?
가끔 발 변속으로, 어, 황령산 같은 데 갈 때 가끔 이제 이너로 변속했다가 손으로 체인 빼고 이렇게.
예. 아, 오늘 이 세팅으로 범어사에 도전하실 겁니다. 유월달, 올해 유월달 범어사 기록이 십 분 이십육 초죠.
아, 예. 아, 맞습니다.
십 분 이십육 초. 깔끔하게 구 분대로 도전하시죠.
아, 예. 예.
구 분 오십구 초 언더를 위해서 삼십 초 가까이를 줄인다는 거는 진짜 엄청난 겁니다.
목표가 그랬습니다. 예. 예. 예.
그래도 지금 몸매만 보셔도, 예, 몸매만 보셔도 지금 마흔일곱이신데 군살이 없으십니다.
예. 아, 아, 아닙니다.
군살이.
<laughs> 겨울이라서.
이게 이제 꾸준함 자출을, 그러니까 뭐 사 년 정도 매일 출퇴근을 산을 넘어서 하시니까 몸이 살이, 살이 찔 겨를이 없죠.
예. 아, 예.
범어사를 도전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는 자전거를 안 타고 와서 여기 위즈바이크에 있는 전기 자전거를 빌려서 촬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었습니까?
아, 예.
<laughs> 자, 저기 코너서, 코너에서 돌면서부터 시작입니다.
예. 아, 예.
시작. 자, 저기 코너 돌면서 스트라바 구간 시작입니다. 페이스 조절 잘 하시고요. 자, 과연 미니벨로, 미니벨로의 장인 <laughs> 아, 과연 미니벨로로 범어사 구 분대를 성공할 수 있으실 것인가? 그리고 피알인 십 분 이십육 초 갱신하실 수 있을 것이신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 아, 페이스는 괜찮습니다. 여기 초반에 오페이스 하면 안 되는 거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 초반에 좀 뚫려 있다고 여기서 인터벌 치시는 분들이 한 사백 미터 가서 녹습니다. 주특기가. 자, 대답 안 하셔도 되고요. 호흡 집중하시고. 아, 과연 이 제 느낌상, 제 느낌상은 이거 백 퍼센트 구 분대 진입하실 것 같아요. 제가 뭐 몸매를 보나 페달링을 보나, 아우 좋습니다. 아, 열심히 버디가 달립니다. 수입사인 삼바다 스포츠 좋아하시겠네. <laughs> 삼바다 스포츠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삼바다 스포츠에서 좋아할 영상. 자, 근데 기록을 깨야 좋아하시겠죠 더. <laughs> 아, 미니벨로 이 범어사 로드로도 구 분대 못 들어가시는 분들 많은데 속도 이제 십오 미터로는 절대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범어사는 일방통행입니다. 일방통행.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포지션 좋고요. 네, 약간 안장이 낮은 것 같기도 한 느낌이 있네. 아, 화이팅 화이팅! 집중하시고 화이팅! 자, 다들 시즌 오프 할 때 지금 여기서는 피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서울에는 지금 폭설이 와가지고 지금 출근도 못하고 자전거도 못하고 뭐 학교도 오늘 학교 뭐 학교도 애들 학교도 안 가는 것 같은데, 아, 이 부산에서는 지금 <laughs> 기록 도전을 하고 있으니, 야, 야, 부산이 살기 좋긴 해요 확실히.
서울에 눈 왔던데.
아, 어, 좋다 좋다 좋다. 뒤에 차. 아, 아, 이제 뒤에 가서 페이스를 조금 더 올리는 걸로. 지금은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딱 이 정도만 가면. 자, 지금 구독자분 숨이, 숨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힘들어지죠. 화이팅 화이팅! 밀고 가야 됩니다. 페이스 낮추지 말고 늦추지 말고 밀고 가야 돼요. 좋다 좋다. 고고. 호흡에 집중하시고 페달링은 그대로 밀고 가고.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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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아무래도 안장이 좀 낮다. 나중에 끝나고 한번 봐드려야겠네. 파워가 좀 덜 실리죠. 오, 고고고. 속도 떨어지면 안 돼요. 지금 미니로라서 파워 미터가 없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거 속도를 잘 봐드려야 돼요. 나중에 지자강 쪽에서 한 육백 미터 남았을 때 거기서 진짜 짜내야 되는데. 화이팅 화이팅! 역풍이다 역풍. 제가 지금 역풍이 봅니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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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호흡 호흡 호흡하고 페달링에 집중해요. 호흡하고 페달링.
뒷근육하고 둔근 많이 쓰시고, 대퇴사두 앞 근육을 남가놓, 남가놔야 돼요. 좀 나중에 짜야죠. 코어 딱 잡으시고, 코어 딱 잡으시고, 상체에 힘 빼고, 일단 코어하고 하체를 이용해서 허벅지 둔근을 이용해서 밀고 가세요. 밀고 원을 그리듯이. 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지장암 나왔어요. 저기 지장암 코어 돌면서부터 한 오백 미터 짜내야 됩니다. 오륙백 미터. 속도 떨어지면 안돼. 속도 십오 이상은 유지해야 돼요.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요. 자, 여기 지장암 여기부터 밀고 나가야 됩니다. 좀 더, 좀 더. 그렇지. 회복하고, 회복하고, 근절 안 하고. 고고고. 좀 더. 그렇지, 그렇지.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고고고 고고고. 따라해, 따라해. 고. 더, 더, 더. 조금만 더 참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호흡, 호흡, 호흡. 놓지 말고, 놓지 말고. 둔근 최대한 써요. 둔근. 지금 앞에 허벅지 잠겼으면 최대한 미는 걸로 둔근 최대한 많이 써요. 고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 더, 좀만 더. 구 분대 들어가야 돼. 구 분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요. 더 밀어야 돼요. 더 밀어야 돼. 불안하다, 불안하다 지금. 좀 더. 다 왔다, 진짜 다 왔어. 조금만, 조금만. 삼백 미터, 삼백 미터. 저 코너 넣으면 돼. 저기 가서. 삼백 미터, 삼백 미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고고고고고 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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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더 밀어, 더 밀어. 진짜 다 왔어요. 자, 좀 더 놓으면 안 돼, 놓으면 안 돼. 그 타이밍에 놓으면 안 돼. 페달링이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돼. 밀어, 코어, 코어 잡고 복근으로. 핸들바 뻗지 말고 당겨요, 당겨요. 핸들바 잡아 당겨. 당기면서 밟아요. 당기면서 밀어. 당기면서 몸쪽으로 당기면서 페달링 뚝뚝 눌러요. 이렇게 짜내야 돼. 지금 퍼졌기 때문에 어떻게 짜내야 됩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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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돼, 더. 일 초, 일 초. 일 초라도 줄여야 됩니다. 더. 좀만 더. 좀만 더.
일 초! 일 초 가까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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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더, 더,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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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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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더. 더, 더, 더. 바로, 더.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십 미터. 십 미터 더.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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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더, 아, 밀어, 밀어, 밀어. 아이, 고생했어요. 아, 세워, 세워, 세워. 아이, 고생했습니다. 야, 고생했습니다. 아, 과연 기록을 깼을까? 아, 조금 불안하긴 한데 뒤에 조금 났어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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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열심히 타셨다. 어, 대단하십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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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아, 고생했습니다. 아, 지금 제가 말을 못 걸겠다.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아, 아, 아.
어.
춥진 않죠?
예, 아, 예.
덥죠? <laughs> 이 정도로 힘든 건 처음이죠?
예, 예.
엄청 열심히 타셨어요. 근데 과연 기록은, 기록은, 아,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진 것도 있어서 아마 기록에 영향을 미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아, 진짜 깼으면 좋겠는데. <laughs> 지금 아, 씨, 말까지 말까지 지금 이렇게 지금 아, 씨, 말까지 말까지 지금 이렇게.
홍천에서 힐 클라임 대회가 있었는데, 아, 그때 이렇게 달렸으면 podium 가는 건데 <laughs> 그때 사 등 했습니다.
그니까요. <clears throat> 홍천 <clears throat> 사 등 했죠? 그러니까 아, 아깝다. 한 등만 더 올라가서는 podium인데. 홍천 힐클라임 미니벨로 부에서 이번에 사 등을 하셨는데 오늘 이렇게 타셨으면 <laughs> podium 갔을 거라고 하시네. 그때보다도 지금 열심히 탄 겁니다. 내려가서 저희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록이 떴습니다. 일단 기... <laughs> 와, 피알은 깼습니다. 그래도 지금 십사 초를 줄이셨는데 그래도 이, 겨, 이 추운 날에 아, 좀 따뜻했으면.
아.
아, 지금 너무 힘드셔갖고 지금. <laughs> 아, 네, 진짜 저 느낌 어떤 느낌인지 진짜. 와, 여기 심박이 팔십으로 올랐어요. 거의 진짜 <laughs> 생사의 기로에서 <laughs> 밟고 계셨네. 예, 고글을 쓰고 계시니까 표정이 안 보이니까 아, 입만 봤는데 아, 진짜 힘드셨겠네. 자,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지금 <laughs> 너무 힘드셔가지고 제가 아, 뭐라고 계속 말을 못 걸겠다. <laughs> 아.